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오늘 어떠셨어요?
재밌었습니다.
네, 재밌었습니까?
네.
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만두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만두 네.
박수 주세요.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 만두 게임을 해볼까? 아, 게임이 아니죠. 자, 만두 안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쉽게 하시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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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만두, 만두, 만두 하면 여러분들도 왼손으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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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해주시면 됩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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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하셔도 됩니다. 와, 진짜 잘했다 방금. 그죠? 자, 여러분 하셔야 돼요.
해주세요.
핸드폰을 들고 있어도 오른손으로 들고 왼손으로 만두 만두를 해주시면 됩니다. 할 수 있죠? 해볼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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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양손으로 하실 건가요? 너무 좋아요. 양손도 좋습니다.
우와, 양손.
네. 양손도 너무 좋죠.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끝이 아니죠. 자, uno, dos, tres, cuatro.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좋아요. 1, 2, 3, 4. 맞습니다. 예. 1, 2, 3, 4라는 뜻인데요. 요 구령이 나오면 여러분들 반짝반짝 반짝반짝 해주시면 됩니다. 어떤 손으로? 왼손이든 오른손이든 상관없습니다. 요 반짝반짝은 이쪽으로 먼저 하셔도 되고 이쪽으로 먼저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
아, 네네.
뭐 하세요?
아니, 오늘 원래 상혁이가 MC인데 네, 안 하길래 빨리
도와줬어요. 도와줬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상혁이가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시작을 한번 해보죠.
마이크 껐어요?
네. 아니, 안 꺼졌어요. 마이크 갑자기. 마이크 갑자기 꺼져가지고.
네, 찬종이가 고생이 많네요.
그러니까요. 이거 저희끼리 갈 수가 없. 찬종이 형이 필요한데, 그죠?
그렇죠. 그리고 오늘 뭐
자, 와, 역시 형님. 내 거야. 자,
최고 멋있어, 최고야.
출발해 빨리. 가자. 알았어, 시동 걸어. 자, 1, 2, 1, 2, 3, 4. 군만두, 콜롬비아 딥섬, 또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얌 군만두. 자, 만두 해보세요. 다 양손, 오른손.
만두를 만들어 볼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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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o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갈 거예요. 자, 한 번 더. 이번 나 오른쪽으로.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좋습니다. 네. 자, 이번엔 박상혁이 부릅니다.
가볼까?
자, Mio fratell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렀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오늘 행복했습니다.
센터 맞춰주세요.
센터, 맞춥니다.
센터. 멋있게 센터에서.
멋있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가실 때 배도라지 잘 챙겨 드시고요.
아, 맞아. 여러분, 배도라지 집 저는 처음 듣는 얘기인데요.
예.
배도라지 집이 준비되어 있대요. 예.
그냥 제가 무심코 장난으로 던진 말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요.
아니, 근데 좋았습니다.
네, 사과드리겠습니다.
뭘 사과를 드려요?
예, 우리의 페어 이름이 집 페어라고 좀 어감이 좋진 않아요.
집 페어?
하지만 오늘 공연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행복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Thank you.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